이천이십오 년에 관해 받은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정리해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. 개별적으로 답변을 드리다 보니 답변들을 다 찾아보기 힘들다며 영상으로 정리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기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번. 내년 일월이나 이월에 또 다른 팬데믹이 찾아오는가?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팬데믹이 온 후 코로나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인명피해가 일어나는 두 번째의 팬데믹이 온다는 예언은 오래전 고 존 폴 잭슨 목사님께서 예언하신 바 있습니다.
The Lord told me that there would be a pandemic that, that, that came, but the first one would prove to be little but fear, but the second one that comes would be serious. So there's a pandemic that is going to be coming.
다음 팬데믹에 관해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Ancient Disease, Pestilence 이 두 단어였습니다. Pestilence는 흑사병을 말합니다. 그리고 저는 동유럽 쪽에서 농사를 짓는 가축을 키우는 분들에게 이 질병이 가축으로부터 옮겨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 질병은 동유럽에서 서유럽으로, 서유럽에서 대서양을 넘어 다시 미대륙으로 옮겨지고 최종적으로 아시아에까지 퍼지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계신 분들은 이 질병이 퍼지는 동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며 그래서 다른 나라들에 비해 인명피해가 크지 않습니다. 이 팬데믹의 시기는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된 후 발생하는 것으로 보았는데 그렇지만 내년 초, 내년 봄은 아닙니다. 중세기 유럽의 흑사병이 가을에 시작되었듯이 이 팬데믹 역시 늦여름이나 가을에 시작될 것입니다. 왜냐고요? 주님께서 이 질병은 오래전에 있었던 흑사병이라고 하셨으니까요. 또 제가 환시로 본 풍경도 추수를 앞두고 있는 듯한 그런 풍경이었습니다. 저의 생각으로는 이번 팬데믹은 예전 중세기 유럽의 흑사병을 유발했던 바이러스의 변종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이번 팬데믹은 치사율이 상당히 높습니다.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.